트하 반갑습니다. 트릭스입니다. 오늘의 할 컨텐츠는 이제 저번에 메가크루 많이 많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의 할 컨텐츠는 이제 탈락 배틀이죠. 첫 번째 탈락 배틀인 오사카 오조갱 vs 로얄 패밀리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와.
予想してたもうその
짧은 스틱.
道具を使ったり
오.
すごいパフォーマンスやった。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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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넘어졌어.
全然何踊ってるかも見えへん。
쿄카가 비웃네요. 네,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오사카 win입니다. 로얄 패밀리 엄청 잘했어요. 그 처음에 단체 루틴으로 해서 에너지로 일단 처음에 밀고 나가죠. 처음에 밀고 나가서 에너지가 엄청 좋아서 와, 이거 오사카갱 좀 위험하겠는데? 그리고 뒤에 오브제 쓰는 것도 너무 좋았어. 이제 짧은 스틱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또 뭔가 다른 패턴이 바뀌면서 이렇게 춤이 나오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하고 나서 뒤로 이제 점프 뛰면서 나오는데 이게 너무 크게 점프, 이제 배틀을 많이 안 한 친구들이다 보니까 흥분을 한 것 같아. 흥분을 해가지고 너무 멀리 높게 뛰어서 이제 꽈당 하고 넘어지죠. 그래서 바로 쿄카가 막 웃어요. <laughs> 왜냐면 battler들은 그런 거 한 번씩 크러쉬 난다 그러죠. 그러면은 바닥 한번 막 치면서 그런 제스처들을 막 하거든요. 뭐 오사카 오조갱 킬 하면서 붐 이런 것까지도 센스 있게 무난하게 굉장히 잘 만든 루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무난하게 잘 만들었는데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그냥 계속 단체 안무 같았어요. 그냥 여기 중간에도 나오는데 퍼포먼스 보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게 딱 맞는 것 같아. 퍼포먼스나 이제 쇼 보는 느낌, 그냥 진짜로 배틀이라는 느낌보다 뭔가 그냥 단체로 계속 미는 느낌. 근데 나쁘지는 않았다. 예, 그래서 무난하게 굉장히 잘한 라운드다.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선곡이 너무 좋았어. 오사카갱은 선곡이 너무 좋았어서 바로 Back In 나오거든요. 와, 이거 댄서들 미치는 노래예요. 그래서 인트로로 한번 호응 유도 해주고 그 다음에 빰빰빰 빰빰빰 약간 이렇게 세 번을 맞추면서 이제 환호를 쭉 다시 분위기를 바로 가져왔어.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춤을 이제 힙합 먼저 밀고 나가요. 그래서 이걸 이제 코만도라고 그러거든요, 배틀 안에서는. 그래서 거기 안에서 먼저 힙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서 옷 벗은 다음에 waacking으로 코만도 이렇게 바뀌어서 그 다음에 이제 풍차 돌리기 이게 그래서 저는 너무 이거 그냥 귀엽게 봤어요. 예, 재밌게 봤어. 아무래도 이게 여자들끼리 루틴을 짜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엄청 큰 테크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렸는데 그냥 보고 나서 이제 단체 루틴 또 한 번씩 들어가지고 그냥 되게 깔끔하게 했다. 그래서 오사카 win입니다. 그 다음엔 이제 두 번째 배틀이죠. 에이스 배틀입니다. 쿄카 vs 모아나. Let's go.
どうぞ。
쳐봐. <clears throat> 힙합 노래가 나왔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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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Freeze를 잘못 잡았어.
대박 춥다.
Hey hey 코레타케. 어우, 약간 krump랑 힙합을 섞어서 하는 프리스타일러. 아, 리듬감 너무 좋다. 우. 와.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쿄카 win입니다. 그냥 쿄카가 발랐어요. 그냥 완전 발라버린 라운드예요. 그래서 일단 모아나부터 제가 설명을 하자면은 처음에 뭐 느낌 잡으면서 나왔어. 무난한 힙합 음악이 나왔고 일단 무난하게 vibe를 잡으면서 이렇게 나와요. 나온 다음에 제가 아무래도 krump 댄서잖아요. 지금 모아나가 하는 거는 이게 힙합 프리스타일이랑 krump가 합쳐진 프리스타일을 하고 있는데 krump를 안 배운 게 많이 보여요. 이거 많이 티가 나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krump만 보고 레벨을 측정을 하자면은 프리스타일을 안 배운 그냥 krump 프리스타일 레벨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면서 확실히 프리스타일을 진짜 안 배운 게 티가 나는구나. 이게 눈에 바로 보였고 춤이 이렇게 쭉쭉 진행하는데 이제 힙합도 아니고 krump도 아닌 프리스타일 하다가 그 다음에 이거 나는 개인적으로 이 링을 안 만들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왜냐면 이게 댄서들이 춤추다가 계속 링을 잡고 어떤 거를 해야 된다는 강박이 생기는 것 같아. 지금 쿄카 보면 그냥 본인 거 하죠. 그러니까 배틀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굳이 그런 걸 안 해도 보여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안 해야 된다라는 게 있지만 이게 안무가들 같은 경우는 앞에 이게 뭔가 있으니까 눈에 보이면 가서 그걸 잡고 뭘 하려 그러거든. 그래서 모아나도 바로 뭔가 링을 또 잡고 뭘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춤의 흐름도 망가지고 krump 할 때 이 점프를 했을 때 양발 점프를 하는 점프는 special하게 쓰지 않는 이상 krump 할 때 양발 점프를 잘 안 해요. 그래서 한 발하고 그걸 이용해서 stomp 하면서 bounce를 가지고 노는 이런 춤 flow가 들어가야 되는데 양발 점프 나왔을 때 저는 아, 이미 끝났다 생각했어요. 와, 그냥 쿄카 처음에 음악을 이렇게 멤버들이랑 해서 조금 음악을 버려요. 그래서 아, 음악이 버리면 안 될 텐데 초가 40초밖에 안 돼서 짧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바로 fast하게 들어가요. 리듬을 이제 다운 리듬을 연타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면서 확실히 쿄카가 이런 groove하게 들어가면서 이 끊으면서 이 리듬 탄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멀티 리듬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이제 힙합을 배워봤을 때 이 리듬을 하면서 이 다른 컨트롤을 이렇게 같이 해야 되는 거지. 이게 굉장히 어려운데 쿄카는 그거를 완전 마스터한 레벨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까 이렇게 몸을 돌리는 리듬에서도 막 이렇게 하면서 컨트롤이 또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리듬, 쿄카의 진짜 강점이라고 하면은 리듬이 안 끊겨. 그냥 계속 리듬을 타. 이제 춤 어느 정도 춘 다음에 이제 본인 노는 거. 와, 이 줄넘기 리듬. 와, 그냥 즐기고 있는 것도 보이는 거지. 뭔가 배틀로서 처음에 텐션을 빵 빠르게 가져간 다음에 패턴 change 들어갔고 노는 리듬 들어갔고 큰 리듬 봤어요? 이걸 내가 떵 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골반 쓰면서 확 돌아가는 리듬. 와, 테크닉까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패턴을 바꿔서 앉아서 stop 걸어놓은 다음에 살짝 정적인 리듬. 와, 그러니까 이 패턴 리듬 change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그냥 다 가져간 거지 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계속 리듬 타면서 비니 집어 던지고 마무리까지 깔끔합니다. 그냥 kill off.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배틀이죠. 네, 릴레이 배틀입니다. 릴레이 배틀 바로 가겠습니다.
こうだから戦いを仕掛けに行くべき。
はい、じゃあ次私のターンね。
우 에이 에이 오, crowd quality.
の流れは来てたとは。
오.
何回も同じムーブしてたりとか。
<laughs> 우와, 힘 진짜 좋아.
Because we will eat.
오.
Whoever is in the front, everyone's ready to fight.
아, 한 12초 남았을 때 할 게 없었네.
バトルを終えようという覚悟が決まっていました。 This could be
와, 이부키. 아이고, 아이고, 다리를 못 올렸어.
This is my time. I wanted to 物足りなく見える。
쉬. 잘하긴 했어. 아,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오사카 win입니다. 제가 여기서 할 말이 진짜 많은데 이제 스우파, 스맨파 통틀어서 룰이죠. 이제 동시 배틀이라는 룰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혹여나 모르실까봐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street 댄스 배틀 안에서는 동시 배틀이라는 거 자체가 없습니다. 룰 자체가. 아무래도 이거는 엠넷 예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런 동시 배틀 재미를 위해서 넣었는데 그냥 저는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고 너무 위험한 상황이 지금 너무 많았어. 이제 옆에서 두건 뺏으라고 해가지고 두건을 뺏으러 가서 그걸 가지고 막 땡기고 안 주려고 하고 이런 거 자체도 그렇고 너무 서로 나와 있어서 미나미가 뒤쪽으로 가가지고 막 이걸 돌리면서 추고 있고 그냥 완전 개판입니다. 개판이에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는 동시 배틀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시청자분들, 일반인 분들도 많이 춤을 보는 레벨 자체가, 눈 레벨 자체가 굉장히 올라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상향 평준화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볼 줄 아는 눈이 다 있으셔서 이제 한 명씩 배틀하고 편집도 너무 짜집기를 많이 안 해도 오히려 일반인 입장이랑 시청자 입장에서 진짜 재밌게 많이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작진 분들이 이제는 이 동시 배틀을 없애고 한 명씩 나와서 본인 춤출 수 있는 되게 안전한 이런 street battle 댄스 문화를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쿄카 미나미가 나와요. 그래서 쿄카 미나미가 그냥 완전 그냥 놀아 진짜. 그래서 보면 아예 멈춰있다가 미나미랑 컨택하고 그 다음 다시 또 춤을 들어가고, 그러다가 춤 추다가 중간에 이제 crowd quality라고 해서 이제 관객과 이제 호흡 유도하는 거 가가지고 다시 또 돌아와서 또 놀면서 하는 게, 우리는 굉장히 여유 있어. 너희가 아무리 파워풀하고 힘을 세고 안무를 잘해도 우리는 우리 vibe로 갈 거야. 그냥 이런 느낌이었어요. 와, 그래서 그냥 완전 압살해버렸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나오는데 쿄카가 바로 이거 계속 같은 거 하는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계속 힘으로 뭔가 밀어붙이고, 그러니까 쿄카가 바로 카피 사인을 날려버려요. 너무 재밌었고, 근데 로얄 패밀리도 잘했어. 뭔가 굉장히 많은 다양한 리듬들도 보여주고 에너지로 잘 밀고, 워낙 춤을 잘 추다 보니까 무난하게 잘했지만 이미 첫 번째 라운드에서 오사카가 나는 이겼다고 생각했어. 이제 이부키랑 함지가 나와서 해요. 근데 이부키는 일단 음악을 다 beat killing을 했어요. beat killing하고 턴 돌고 촥 쓰고, 그 다음에 또 와서 하고, 그 다음에 링에다가 다리가 안 걸쳐지긴 했지만 그래도 링을 이용해가지고 또 다리 찢기 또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2라운드도 나는 이부키 승 이미 끝났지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서 이제 미나미와 함지 배틀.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아, 동시 배틀도 예능이니까 여기에 룰이고 여기에 규칙이니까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지금 너무 위험했어요. 이거를 만약에 누가 한 명이 안 넣고 진짜 힘으로 땡기고 그랬으면 날아가고 다치고 넘어지고 이럴 수가 있거든. 그래서 저는 이런 룰 자체는 이제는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3대 0으로 오사카갱이 이겼는데 일단 2대 1이 되면서 배틀이 계속 진행이 돼요. 4라운드 바로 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stop. 안 볼게요. 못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만약에 내가 심사위원이었으면 이미 3대 0으로 끝나기도 했고, 이걸 제가 왜 안 보겠다고 얘기를 했냐면은, 아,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것 같아. 세계적으로 유명한 댄서들을, 세계적인 힙합퍼, 세계적인 안무가들을 모아놓고 어쨌든 배틀을 되게 신성하게 해야, 깔끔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너무 위험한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와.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뭔가 발을 들었다가 발로 차려다가 이게 춤을 다 망가뜨리는 거거든요. 왜냐면 앞에서 사람이 춤을 추고 있으니까 뭐든 뭘 해야 되고 뭐든 해야 되고, 뭐든 보여줘야 되고 막 이런 게 계속 있다 보니까 이게 볼 수 없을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아. 와, 너무 너무 별로예요. 저는 안 보겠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이 4라운드는 그냥 안 보고 오히려 1대1 마지막 배틀은 동시 배틀이 없으니까 요것만 마무리로 볼게요.
Oh my god.
아, 구용이 형 진짜 귀엽다.
バトルモードです。
오! 오, that's chrome feeling.
I will eat.
시.
これだけ？
오, vibrating.
It was crazy.
오. <laughs> 何してんの? 바로 가겠습니다. 3, 2, 1, 오사카 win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부키 라운드, 이부키는 그냥 너무 깔끔하게 잘한 라운드였어. 그래서 저는 인상 깊게 봤던 거는 그냥 뭐 waacking 잘하죠. 이부키 너무 잘하는데 아까 턴을 돌다가 옆으로 밸런스가 점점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 무너지면서 가면서 춤을 추거든요. 와, 그냥 이런 거는 진짜 찐 top 댄서가 아닌 이상은 이런 게 어렵죠. 보통 무너지면 넘어지거나 아니면 뭔가 당황한 기색이 보이는데 이부키가 그냥 너무 프로같이 무너지면서 가면서 이렇게 춤을 춰요. 너무 무난하게 깔끔하게 잘한 라운드였다. 티샤가 나와서 춤을 추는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Krump 이제 거의 krump가 한 90%, 80%인 지금 프리스타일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냥 너무 아쉬워요. 그냥 티샤가 krump를 진짜로 조금이라도 배웠으면, 왜냐면은 그래도 굉장히 춤을 잘 추는 안무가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krump 프리스타일 조금만 배워도 한 6개월 정도만 배워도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았을 거거든요. 근데 제 눈에는 진짜 완전 되게 basic한 krump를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단순한 krump를 보여줘서 그냥 이부키 win입니다. 정리하자면은 일단 오사카 오조갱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심사했을 때는 3대 0으로 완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까 전에 중간에는 진짜 제가 차마 못 보겠었어요. 너무 대단한 댄서들을 섭외를 해서 이런 춤을 보여준다라는 게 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룰을 그 다음부터는 조금 바꿔보는 거를 조금 더 생각해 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시청자들도 그렇고 저희의 street 댄스 배틀 문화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많은 분들께 알려졌으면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 이렇게 탈락 배틀 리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미공개 배틀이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리에이랑 쿄카 배틀도 올라오고 허니제이, 리아타 배틀도 올라왔다고 하니까 다음에는 이제 미공개 배틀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트바 안녕.